최근 한남뉴타운의 어떤 시세는, 시세 변동은 좀 어떤가요?
최근 뭐 뉴타운 시세는 작년 구월 이후에 크게 변동사항 없고요. 거의 그 시세 유지되고 있습니다.
매스컴에서 한남뉴타운 삼 구역의 어떤 사업시행인가가 곧 발표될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데, 대표님께서는 그 사업시행인가 이후에 어, 한남뉴타운의 가격 변동 어떻게 예상을 하고 계신가요?
네. 어, 지금 뭐 보통 이제 재개발이 일 단계별로 진행되는데 조합 설립, 뭐 사업시행인가, 관리처분 이렇게 진행되면서 보통 가격 변동이 생기는데요. 지금 현재 시세가 높은 편이긴 한데 사업시행인가가 이제 발표되면 거래가 아무래도 생길 거기 때문에 가격이 어느 정도 변동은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